주방에서 가장 번거로운 일이 바로 음식물 쓰레기 처리죠. 매일 버려야 하고 냄새도 나고 여름철에는 벌레까지 꼬여서 불쾌한 경우가 많습니다. 루메나 더키친 음식물 처리기는 이런 고민을 확실히 줄여주는 깔끔한 가정용 모델이에요. 먼저 디자인부터 심플하고 세련돼서 주방 한쪽에 두어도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크기가 아담하지만 내부에는 강력한 분쇄 모터가 탑재돼 일반적인 가정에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는 거뜬히 처리할 수 있죠. 또한 저소음 설계가 적용되어 늦은 밤에도 가족 눈치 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필터 시스템도 꼼꼼하게 설계되어 남은 냄새를 최소화해 위생적인 주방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처리 속도가 빠르고 냄새가 확실히 줄었다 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지금은 온라인 특가로 판매 중이라 가격 부담도 적은데요. 인기가 많아 빠르게 품절되는 경우가 많으니 관심 있다면 이번 기회에 서둘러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가족 단위로 사용하기 좋은 대용량 음식물 처리기를 찾는다면 쉘퍼 3세대 모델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최대 4리터까지 처리할 수 있는 대용량 설계로 평소 요리를 많이 하거나 명절처럼 음식이 한꺼번에 많이 나올 때도 여유있게 사용 가능합니다. 특히 이중 칼날 구조를 적용해 건조와 분쇄가 동시에 이뤄지기 때문에 처리 효율이 뛰어나고 잔여물이 곱게 갈려서 배출 후에도 깔끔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뚜껑 분리형 구조인데 이 덕분에 청소와 관리가 훨씬 수월합니다. 음식물이 닿는 부분은 항상 청결이 중요한데 손쉽게 분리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이죠. 여기에 추가 필터까지 기본으로 제공돼 필터 교체 비용에 대한 부담을 줄였습니다. 실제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처리 속도가 빠르다 대용량이라 온 가족이 써도 넉넉하다 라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습니다. 현재 할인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라 원래 가격대보다 훨씬 합리적으로 구입할 수 있는데요. 이런 특가는 금방 품절되니 서두르세요. 프리미엄급 음식물 처리기를 찾는 분들에게는 미닉스 더 플렌더 프로가 눈길을 끌만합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모터와 내구성 높은 설계로 장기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단순히 분쇄만 하는 게 아니라 음식물을 먼저 건조한 후 곱게 갈아내기 때문에 냄새 발생을 최소화하고 벌레가 꼬이는 문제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주방 위생관리에 민감한 분들에게는 큰 장점이 될 수 있죠. 또한 스마트 타이머 기능이 있어 원하는 시간에 작동을 예약할 수 있고 처리 과정이 끝나면 자동으로 멈추는 편리함도 제공합니다. 디자인 역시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실제 사용자들의 리뷰를 보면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다, 처리 성능이 확실히 다르다 만족 후기가 많습니다. 물론 가격대는 조금 높은 편이지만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내구성과 주방위생을 책임지는 안정감 있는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죠. 늦기 전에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